반갑습니다. 행복을 전하는 요리사 대령숙수입니다. 자, 오늘 준비한 메뉴는요, 밖에 지금 비가 추적추적 내리고 있어서 좀 느글느글하고 좀 기름진 게 좀 땡겨서요. 오늘 제가 김치전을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. 요 김치전 같은 경우는 제가 오프라인 매장에서도 이 레시피들로 김치전을 정찬, 고기찬이라든가 아니면 서비스 메뉴로 사용을 하고 있는 그런 김치전이에요. 비율이 꽤나 정확하고 맛도 일정하게 나오기 때문에 요건 오늘 꼭 배워서 가정에서도 식당에서도 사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오늘 준비한 저는 김치는요, 요거는 약간 묵은지 스타일의 그 김장김치예요. 지금 조금 많이 조금 신김치를 준비를 했고요. 사백 그램을 먹기 좋게끔 쫑쫑 썰어서 준비를 했습니다. 자, 그럼 바로 반죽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자, 밀가루인데요. 중력분을 사용하시면 됩니다. 튀김가루, 계란 한 개 넣어주시고요. 설탕, 소고기 다시다, 고추장, 물. 자, 물까지 넣어주고 거품기로 충분하게 한번 섞어주세요. 그리고 여기에 이제 아까 김치 준비해놨던 김치, 양념이고 뭐고 털지 마시고 그냥 양념 있는 상태 그대로 넣어서 잘 섞어주세요. 반죽 같은 경우는 냉장고에서 일주일 정도까지 사용을 하셔도 괜찮습니다. 쓰실 때는 이제 물하고 약간 분리가 되어 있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러니까 다 잘 섞어 가지고 그렇게 해서 쓰시면 돼요. 이렇게 섞어 주시고요. 여기에 이제 고춧가루, 색이 조금 약하니까 고춧가루를 넣어 주세요. 자, 이렇게 해서 김치전이 완성이 됐거든요. 근데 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엄청 좀 바삭거립니다. 조금 센 불에서 이렇게 부치다 보면은 요게 튀김가루 때문에 조금 바삭한 느낌이, 겉에는 바삭하고 속에는 밀가루 때문에 조금 약간 촉촉하고 이래요. 그래서 굉장히 맛있는 김치전이 이제 완성이 됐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또 비가 추적추적 내리는 날, 어, 김치전 같이 만들어 봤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